여러분, 색소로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나는 왜 기미 10번 치료받았는데 효과가 없는 거야? 이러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. 오늘은 제가 색소 치료 정말 잘 받는 방법, 피부과에 같은 돈 쓰더라도 내 피부가 정말 더 하얘지는 방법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피부클리닉 원장 박희선입니다. 토닝 10회 진짜 받아봤는데 저는 전혀 효과 없었어요 이러시는 분들 계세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 번째 이유, 진단 자체가 잘못됐을 경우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흑자랑 기미를 이제 혼동을 해서 기미인데 흑자 치료를 했다거나 흑자인데 기미 치료를 했다거나 이럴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됐을 경우에 레이저 선택이 달라지기 때문에 치료가 잘 이루어지지가 않겠죠. 그리고 레이저 선택뿐만이 아니라 세기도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충분한 횟수를 하지 않으셨을 경우입니다. 대략적으로 기미의 경우에는 10회 이상, 군집성 흑자증의 경우 20회 이상, 일과성 흑자의 경우 한두 번, 그 다음에 주근깨의 경우 한두 번, 이런 식으로 각각의 색소 질환마다 필요한 횟수들이 있는데요. 요거를 잘 지키지 못했을 경우에는 효과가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자외선 차단제를 잘 안 바르시는 경우인데요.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고 색소 치료를 하는 것은 정말 돈을 길바닥에 뿌리는 것과 똑같습니다. 아무 효과도 없어지고 더 색소가 자라나기 때문에 정말 안 좋은 결과를 일으킬 수 있고, 색소 치료할 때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덧바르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색소를 잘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는 정말 많은 고민을 한 끝에 토닝이랑 피코토닝 그리고 클라리티 기계를 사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색소 치료에 무려 세 가지의 장비를 산 이유는 이 각각이 하는 역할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인데요. 아무래도 토닝은 좀 전통적인 치료 장비이고 기미 쪽을 효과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지만 다소 열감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, 피코토닝에 비해서 주변부의 조직 손상이 조금 있는 장비예요. 그렇지만 기미에 있어서는 뛰어넘을 수 없는 그런 치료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선택을 하고 계시고요. 피코토닝의 경우에는 이제 토닝에 비해서 1000배 빠른 조사 속도를 자랑을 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색소에 정확하게 타겟해서 그 색소를 지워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기미 외에도 흑자 같은 검버섯 같은 질환들도 좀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클라리티의 경우에는 전혀 다른 색소인데요. 파장이 굉장히 길게 길게 쓸 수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기미 잡티 같은 색소 외에도 홍조나 주근깨 같은 그런 질환에도 들어갈 수 있고, 혈관 확장증 같은 치료도 할 수 있으며, 전반적으로 피부결 개선을 위해서도 쓸 수 있고, 심지어 리프팅까지도 가능한 장비입니다. 토닝이란 것은 굉장히 약한 레이저 에너지를 이제 피부에 일률적으로 쭉 조사를 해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의 손상은 적지만 이 반응이 나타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조금 들어가고요. 그리고 한 번에 세게 쏠 경우 오히려 과색소 침착 같은 부작용만 많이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약한 에너지로 많이 여러 번 자주 때려줘야 되는 게 포인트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거 공개를 해도 되나 모르겠네요. 저희 병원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미약을 같이 드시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토닝의 치료 속도 자체가 두세 배 이상 빨라지게 되고요. 20회 이상 받아야 될 부분을 저희 병원에서는 10번 이내로 떨어뜨려서 빠르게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꿀팁은요. 시술 시에 트라넥삼산 성분의 기미 주사를 쏴드리고 있는데요. 토닝 시술과 같이 받게 되시면은 피부의 기미도 많이 빨리 없어질 뿐더러 햇빛을 똑같이 받더라도 내 피부에는 기미가 생기지 않는 그런 기적적인 일도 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미백 수액인데요. 피부를 환하게 해줄 수 있는 비타민C 그리고 글루타치온 성분이 고함량으로 들어가 있는 수액을 같이 드리고 있는데요. 그렇게 될 경우 마찬가지로 기미 예방 그리고 기미 치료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세 가지를 같이 기미 치료에 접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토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? 알려드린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